양자리 여러분, 2025년 12월 운세입니다. 이번 달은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야 할 때입니다. 인간관계에서는 솔직한 소통이 중요하며 안정적인 대화가 관계를 깊게 해줄 것입니다. 직장에서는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지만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속도를 조절하세요. 책임감은 커지겠지만 의미 있는 역할로 이어질 겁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자료 조사, 서류 작업 등으로 바쁠 수 있고 활발한 소통도 예상됩니다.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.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오거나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자제하세요. 건강면에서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질환, 부상 등을 조심해야 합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. 대인 관계에서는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12월 초에는 가정, 거주지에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. 이사, 가족과의 소통 등도 좋습니다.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에 대비하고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세요.